역대 최고 실적을 내고도 반토막이 난 네이버와 카카오, 주주라면 꼭 알아야 될 것들, 실적과 주가 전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먼저 네이버를 보면은 매출액이 꾸준히 성장해 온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지만 이 성장률을 보게 되면은 이십삼, 이십일, 이십팔 퍼센트, 코로나 이후 작년 성장률이 피크를 찍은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 예상치 이십이 퍼센트로 꺾이죠. 영업이익도 마찬가지예요. 증가는 하는데 영업이익률 이십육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십구 퍼센트, 십팔 퍼센트 점점 낮아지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매출 성장, 영업이익률 하락, 이렇게 매출 성장률과 영업이익률이 점점 하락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는데 이거는 성장주의 주가 흐름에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성장주는 미래의 성장폭, 이익의 가파른 성장, 이 성장의 폭이 곧 주가의 흐름이 돼요. 하지만 이 영업 효율성, 외형성장 흐름의 하락폭, 작년까지 워낙 크게 상승을 했었기 때문에 올해부터 더 큰 폭으로 상승이 쉽진 않아 보인다는 거예요. 거기다 불안 요소도 많이 있죠. 영업이익률이 계속 하락하고 있는 이유, 비용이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건비, 좋은 개발 인력을 뽑기 위해서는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마케팅 경쟁 점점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마케팅 비용, 수익성이 낮아진다는 거예요. 영업이익률이 점차 줄어들고 있다, 하락하고 있다. 네이버나 카카오 같은 성장주는 이런 성장의 가파른 성장세, 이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어쨌든 꺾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도 피크를 치고 하락하는 과정에 있는 거고요. 그리고 네이버 같은 경우는 커머스나 광고 시장, 이 비중이 굉장히 큰데 이게 어느 정도 코로나를 기점으로 해서 피크를 치고 성장률이 하락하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어요. 그럼 이 네이버의 주가가 살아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주가는 실적 곱하기 multiple이죠. 피이알. 이 multiple을 높게 받기 위해서는 향후 이익 확장성, 네이버의 매출이 증가할 수 있는 그 요인, 바로 글로벌 사업 성과죠. 해외 사업, 여기서 매출이 나와야 됩니다. 특히 지금 제페토 같은 경우에 매출이 굉장히 고성장하고 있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그리고 메신저 라인을 중심으로 한 여러 가지 블록체인이나 엔에프티 관련 이런 콘텐츠 사업들이 성과를 어느 정도 내기 시작하면은 multiple이 올라갈 거예요. 이런 multiple 상향 요소들이 성과를 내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긍정적인 건 어쨌든 주가가 많이 빠졌다는 거. 하지만 어쨌든 성장주로서 이 성장의 폭, 성장률이 떨어지고 있다는 점, 영업이익률이 낮아지고 있다는 점, 이건 우리가 성장주 투자자로서 목표 주가, 눈높이를 낮출 필요는 있다는 거예요. 기술적 분석을 한번 보게 되면은 일단 고점 사십육만 원대에서 이십구만 원대까지 고점 대비 삼십육 퍼센트가 빠집니다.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하지만 어쨌든 여기 매물대, 그리고 이 하락 채널의 바닥 구간, 그리고 이 백이십 주선 지지가 강한 구간에 도달했기 때문에 의미 있는 반등을 일단 줬습니다.
십 퍼센트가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코로나 시점부터 상승폭을 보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지금 오십 퍼센트 되돌림을 줬습니다. 이런 급등주가 오십 퍼센트 정도 빠졌다고 하면은 이 이후에 의미 있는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잠시 후에 카카오와 비교를 해드리겠지만 고점 대비 삼십육 퍼센트 빠지고 십 퍼센트가 올랐단 말이에요. 비교적 적게 빠지고 많이 올랐다는 겁니다. 먼저 증권사에서 보고 있는 네이버 목표 주가를 먼저 볼게요. 최근에 올해부터 나온 목표 주가를 보게 되면은 대략 사십오만 원대에서 오십만 원대, 오십오만 원 정도 분포가 돼 있죠. 바로 여기입니다. 일단 네이버 같은 경우는 여기 저항이 매우 강력하기 때문에 이 사십이만 원대를 뚫는 것이 관건이에요. 하지만 일단 중요한 거는 여기를 먼저 벗어나야겠죠. 이렇게. 그럼 카카오는 왜 이렇게 빠진 걸까? 이십 년부터 이십일 년 그리고 올해 예상 매출까지 매출액이 일단 증가는 해요. 하지만 이 증가세가 확연히 꺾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십 년에서 이십일 년까지 매출이 사십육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십이 년 올해 예상 매출까지 이십칠 퍼센트 증가입니다. 매출 증가가 사십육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로 감소한다는 거. 말씀드렸듯이 성장주에는 좋지 않은 흐름이라고 말씀드렸죠. 카카오가 영업을 못했다기보다는 워낙 이 코로나의 수혜 작년까지 크게 받았기 때문에 이 큰 성장의 기저효과다. 어쨌든 지금 주가가 급등을 했다는 이 점은 이 급격한 매출의 상승, 이거를 어느 정도 땡겨왔기 때문에 이렇게 급등을 했던 거예요. 어쨌든 앞으로 올해, 내년 이 매출 성장률이 꺾이고 있다는 거는 수익률을 다소 낮추고 눈높이를 낮춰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영업이익도 볼게요. 어쨌든 최고 이익을 내긴 냈어요. 카카오도. 하지만 매출과 마찬가지로 성장률이 이십구 퍼센트에서 이십팔 퍼센트 성장률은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영업의 효율성인 영업이익률 마찬가지로 십일 퍼센트에서 십 점 오 퍼센트 다소 줄어들었습니다. 네이버, 카카오 똑같습니다. 인재 유치, 급여, 성과급 이런 인건비가 굉장히 많이 나갔고 또 이런 플랫폼 기업들 마케팅 전쟁이에요. 비용이 다 같이 증가함으로 해서 다 같이 수익성이 안 좋아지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네이버처럼 코로나 기저효과로 인해서 매출 성장률, 영업이익 성장률 낮아지고 있다. 성장주에는 좋지 않은 흐름이다. 그리고 불안 요소, 수익성이 어쨌든 안 좋아지고 있다는 거. 그리고 카카오페이나 카카오뱅크 의무보유 기간이 끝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주가가 빠지면 이게 카카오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거든요. 이런 계열사 매도 물량, 또 최근에 먹튀라던가 여러 가지 굉장히 도덕적인 이슈들이 많이 터졌단 말이에요. 기업에 투자를 할 때 저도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있는 지표 중 하나가 씨이오나 경영진의 도덕성이거든요. 그런데 최근 있었던 그런 이슈들로 인해서 저도, 어, 좀 많이 실망을 하고 좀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네이버랑 다르게 자회사들을 계속 카카오는 상장을 한단 말이에요. 지주회사로서의 자회사 상장, 할인에 대한 어떤 부담도 있죠. 또 투자금의 분산 효과도 있죠. 원래는 카카오에만 투자할 거를 자회사 일, 자회사 이, 자회사 삼 투자 자금이 분산되기 때문에 주가 부양에는 좋지 않은 부분도 분명 있어요. 또 정부 규제에 대한 불확실성, 분명히 이것도 존재를 합니다. 그럼 네이버처럼 멀티플 상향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요소가 필요하냐? 카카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성장성이 유지는 되고 있다. 추이가 네이버보다는 덜 가파르게 빠지고 있어요. 어쨌든 성장은 하고 있는데 어쨌든 향후에 엔에프티나 메타버스, 코인 이런 부분의 성장성도 주가에 영향을 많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두나무 때문에 어느 정도 그 코인 시장의 영향도 받고 있죠. 또 네이버처럼 일단 지금 가장 큰 호재는 주가가 많이 빠졌다는 거다. 가격 메리트가 생기고 있다. 하지만 성장주로서의 그 성장성, 성장의 추이, 이게 어느 정도 많이 둔화가 되었기 때문에 네이버와 마찬가지로 목표 주가, 눈높이를 어느 정도 낮출 필요는 있어 보인다 라는 거예요. 카카오 주가 흐름은 어떨까? 고점 대비해서 오십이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네이버가 삼십육 퍼센트 빠졌는데 훨씬 많이 빠졌죠. 카카오 같은 경우도 이런 여기 매물대, 그리고 여기 하락 채널 지지 구간대, 그리고 백이십 주선 다 같이 걸리는 모양새예요. 하지만 카카오의 주가가 더 급격하게 올랐던 만큼 더 많이 빠진 폭도 큽니다. 그리고 주가 탄력성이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상태예요. 네이버랑 비교를 해보게 되면은 네이버는 삼십육 퍼센트가 빠지고 십 퍼센트 반등을 줬거든요. 근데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는 고점 대비 오십이 퍼센트 더 많이 빠지고 육 퍼센트 반등을 했어요. 네이버보다 훨씬 많이 빠졌는데 반등은 더 적게 줬다는 거예요. 또 코로나 시점부터 상승분으로 보게 되면은 여기에 육십이 퍼센트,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 구간까지 훨씬 많이 빠진 상태다. 코로나 상승분에 육십이 퍼센트 반납을 했고 네이버보다 많이 빠지고 적게 올랐다. 주가 흐름이 네이버보다 훨씬 좋지 않다는 거예요. 무엇보다 이 많이 빠졌는데 반등폭이 적다는 거, 이거는 네이버보다 어쨌든 지금 상황은 좋지 않다는 겁니다. 증권사에서 보고 있는 목표 주가 현황, 대략 십삼만 원에서 십오만 원, 육만 원 이 정도죠. 여기입니다. 카카오도 여기 매물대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십삼만 원을 넘는 게 관건이에요. 그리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 증권사에서 제시한 목표 주가는 그야말로 목표 주가일 뿐이에요. 이거는 상승장에서는 어느 정도 맞습니다. 하지만 이런 횡보장, 조정장 여기서는 잘 안 맞아요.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하락 추세 안에 있기 때문에 이걸 빨리 벗어나는 게 중요하겠죠. 그러면은 지금 어떻게 사야 될까 말아야 될까? 코스피 지수와도 어느 정도 같이 봐야 돼요. 코스피가 여기 하락 채널 바닥에 도달했을 때 일 차 매수 구간 말씀을 드렸죠. 이후에 의미 있는 반등을 줬어요. 중요한 거는 이 반등이 어디까지 올라가느냐. 여기 저항에 일단 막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다시 빠지느냐 아니면 올라타느냐 이걸 지켜봐야겠죠. 근데 이번 주 미국장 마감이 상승 흐름으로 마감이 됐기 때문에 다음 주 초부터는 어쨌든 국내 장도 어느 정도 반등을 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이 코스피 일 차 매수 자리, 네이버도 동일하죠. 네이버의 강력한 매물대 여기거든요. 이 매물대 위에서 멈추느냐 아니면 매물대 바닥까지 내려오느냐, 이거는 아무도 몰라요.
하지만 중요한 건 매수의 자리죠. 내가 언제 분할 매수를 시작하느냐. 이 매물대부터 사 모아가면 됩니다. 내가 현금이 많다면 여기 위에서부터 사면 되는 거고, 현금이 없다면 보수적으로 관망하다가 아래에 만약에 도달한다면 아래 구간에서 사면 되는 거예요. 카카오 같은 경우도 중요한 자리 도달해서 반등이 나왔죠. 충분히 분할 매수해서 사 모아갈 수 있는 자리에 도달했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그 코로나부터 상승 폭에 대해서 삼팔이 자리까지 내려왔다는 거, 충분히 분할 매수 시작할 수 있는 구간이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코스피의 흐름이죠. 이천십육 년도 일 차 금리 인상이 있었던 그 시기의 하락폭 거의 이십 퍼센트죠. 이십 퍼센트만큼 빠졌어요. 근데 이걸로 조정이 끝이냐? 이거는 모릅니다. 지금 일단 삼월 달부터 금리 인상이 시작되고 이 시점에 양적 긴축이 동시에 시작이 되느냐, 아니면 금리를 영 점 이오 포인트 올리느냐, 영 점 오 포인트 올리느냐 결정이 안 됐죠. 상황을 지켜봐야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급격하게 양적 긴축과 큰 폭의 금리 인상이 동시에 이루어진다 라고 하면은 이 시점에 성장주들의 충격 다시 한번 분명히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긴축의 속도, 이거를 지켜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까지 빠졌으니까 무조건 바닥이다, 무조건 이제 상승장 간다 라고 보기보다는 금리 인상의 속도, 그리고 본격적인 금리 인상과 긴축이 시작되는 그 추이에 맞춰서 대응을 하는 게 좋겠죠. 코스피 같은 경우 어쨌든 피비알 한 배 아래로 내려왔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자리였어요. 혹시라도 삼월, 사월 그때 가서 반등을 주다가 이렇게 한 번 더 빠진다 라고 한다면 이천사백오십에서 이천오백 포인트, 여기가 또 중요한 두 번째 매수 자리가 될 거예요. 물론 이거는 제가 지지 구간을 알려드리는 거지 주가가 다시 무조건 여기까지 빠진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앞으로 이 지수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내 현금 비중, 포트폴리오에 따라서 시나리오를 세워놓고 대응을 하는 것 뿐이에요. 앞서 재무제표를 보셨듯이 성장성은 어느 정도 네이버나 카카오나 둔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이후로 너무 급격히 올랐어요. 하지만 지금 어쨌든 상승분에 대해서 각각 오십 퍼센트, 육십이 퍼센트 되돌림을 줬다는 거죠. 빠질 만큼 어느 정도 빠졌어요. 분명히 의미 있는 반등이 나올 자리는 됐다는 거죠. 다시 나중에 가서 또 빠질지언정 반등 자리는 줬다는 거예요. 중요한 거는 중장기적인 흐름이죠. 지금 일단 반등은 주지만 금리 인상이나 긴축 흐름에 따라서 또 주가가 꺾인다고 했을 때 그 리스크에 대비하는 것, 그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이천십육 년도 사례와 마찬가지로 첫 금리 인상의 충격만 우리가 잘 버티게 되면은 분명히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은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역사는 어느 정도 반복이 되기 때문이죠. 우리가 지킬 때는 좀 지켜주면서 좋은 자리, 상승장에서는 또 과감하게 베팅할 수 있는 리스크의 크기에 따라서 비중 조절을 하는 것, 이것도 굉장히 우리가 해야 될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어쨌든 네이버와 카카오, 우리나라 대표 성장주들이죠. 사 차 산업혁명의 대표 주자들이에요. 어쨌든 지금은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지만 저는 장기적으로는 이 흐름을 좋게 봅니다. 물론 시기에 따라서 지금 금리 인상기이고 코로나가 어느 정도 종식된다고 하면은 경기 민감주들 실적이 확 늘어날 수 있는 그런 기업들로 돈이 다시 몰릴 수 있습니다. 한번 상승 사이클이 꺾이고 실적이 둔화되는 성장주보다 단기적 흐름으로는 실적이 본격적으로 회복되는 경기 민감주의 주가 상승폭이 더 클 수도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사이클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결국 이 네이버나 카카오 이 회사 자체만 놓고 보자면 분명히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들이에요. 조금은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좀 지켜보시고 이미 주가는 많이 빠졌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내가 분할 매수를 좀 빨리 했어. 근데 나중에 더 빠졌어. 하더라도 잠정 손실 구간이에요. 분명히 이런 구간에서는 주가를 돌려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잠정 손실 구간을 잘 버티는 게 중요하겠죠. 물론 이것도 지금 뭐 칠만 원 아래 육만 원 이렇게 제가 빠진다고 이걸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다만 주가는 어떻게 될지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금리 인상기에 성장세가 둔화되고 있는 성장주 투자니만큼 공격적인 투자보다는 다소 보수적으로 안정적인 투자를 진행하는 게 어떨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나스닥 빅테크 기업들 지금 실적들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어쨌든 훈풍이 어느 정도 불어올 것으로 예상은 됩니다. 이렇게 좀 올라줄 거라고 생각이 되고 또 워낙 주가가 많이 빠졌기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반등은 일어날 거예요. 삼월달, 사월달까지 어쨌든 긴 흐름으로 금리 인상, 긴축에 대한 상황을 좀 지켜보면서 보수적인 관점으로 잘 대응해 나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투자함에 있어서 코로나 때처럼 이런 주가 상승을 바라기보다는 어느 정도 좀 보수적인 관점, 목표 수익률을 좀 낮추고 안정적으로 투자하면서 실력을 키워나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